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. 다시 한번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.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. One more time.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. One more time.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. One more time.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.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.